안녕하세요. 아, <laughs> 일단 이거가 뭐냐면 nct nation 그 랜덤 택, 팩? 택이에요. 이거 일단 뜯어볼게요. 이게 진짜 까먹으니까 오더라고요. 짜잔. 저는 별로 안 샀어요. 뭘 샀냐면 트레이딩 카드만 샀어요. 어, 어, 지성이다! <laughs> 랜덤, 우와. 이게 오만 원 이상을 구매하면 럭드를 주거든요? 근데 지성이가 왔어요. 이제 드디어 본전이 왔죠? 제가 어떻게 샀냐면 검은 색깔 육, 칠, 팔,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씩 샀어요. 왠지 검은색이 마음에 드니까 검은 색깔 먼저 살게요. 깔게요. 힘들지만 텐! 어, 스페셜이야! 어, 어, 스페셜이야! 원래 이런가? 어, 아, 잘못 봤나? 스페셜이었는데? 어, 잘, 잘못 봤나? 어, 맞는데 스페셜? 스, 스페셜인데? 텐? 어, 스페셜. 진짜 스페셜. 잘 안 뜯기네. 아, 이것도 교환 구하기도 귀찮은데. 하나, 둘, 셋! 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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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있어. 해짜니! 근데 하자가 있네요. 근데 이 정도 하자는 내가 품을 수 있어. 텐, 텐, 텐. <laughs> 풀셋 할, 풀셋 했네. 아, 이거 원래 잘 안 뜯겨요? 이거? <laughs> 나만 안 뜯기는 건가? 하나, 둘, 셋.
까꿍.
텐! 어, 제노! 어, 하자도 없어. 아, 잘 뜯었다. 하나, 하나, 둘, 셋. 어, 재민이! 어, 스페셜이야! 윈윈! 하자. 여기 찍힘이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부, 품을 수 있나? 아무튼, 아무튼 여기 있고. 아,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어! 이 라인 이렇게 두고 동갑내기. 으악!
<laughs> 아. 하나, 둘, 셋. 텐! 텐 또 스페셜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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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이? 지성이? 진짜 생각하지도 못한 지성이? 아우, 진짜 안 뜯기네. 일반이다. 태용. 뒤에는 천러. 역시 전 천러잡이죠. 검은색 마지막이에요. 런쥔아. 아니, 런쥔아. 어, 텐. 아, 텐 너무 많은데?
까꿍.
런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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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르니까 나왔어, 진짜로? 대박. 헐, 드림이 재민이랑 마크 빼고 다 나왔어요. 자, 이제 연두 색깔 깔게요. 하나, 둘, 셋. 오, 쿤! 이렇게 한 번에? 어, 진짜 이렇게 한 번에? 대박. 아니, 진짜 뭐야? 아니, 제가 진짜 기대를 일도 안 했거든요? 아, 왜냐면 런쥔 항상 안 나오니까 이런 거에. 제- 어, 마크! 하나, 둘, 어, 왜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지? 하나, 하나, 둘, 셋. 쿤! 쿤, 쿤! 풀셋. 하나, 둘, 셋. 텐! <laughs> 텐! 어, 정우! 정우. 약간 드림이 많았다면 여기 일이칠. 어, 지성이! 어머! 어머! 어머, 지성아! 어머, 재현씨! 재현씨. 이게 뭐, 무슨 일이죠? 왜 저한테 오시죠? 왜, 왜 젠지프한테 안 갔죠? 자, 세 번째예요. 하나, 둘, 셋. 마크. 아니, 런쥔아. 아, 런쥔 이거 갖고 싶은데. 유따. 유따. 하자 없고. 아, 약간 이렇게 뜯는 것도 힘들네요. 이상하게 뜯겨, 자꾸.
하나, 둘, 셋. 쟈니, 쟈니 풀 세트. 재현씨. 하나 남았는데? 드림이들 이렇게 안 나온다고? 진짜? 하나, 둘, 셋. 정우, 정우 풀 세트. 샤오진! 샤오진도 <laughs> 풀 세트. 근데 진짜 대박인 게 여기 중에서 드림이 한 명 나왔는데 그게 런쥔이. 와, 미쳤다. 이런, 이런 컴포는 안 나와줬는데 이, 어, 어떡하지? 어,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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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아무튼 이 젠지프에게 얼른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목소리가 이런 이유는 제가 지금 감기에 걸려가지고 네, 지금 이렇습니다. 오늘은 일이칠 콘서트 티켓팅 하는 날인데 그 젠지프 도와주려고 네, 만나기, 만나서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지금 시험 기간인데 어, 그냥, 그냥 서로서로 시험 기간이니까 힘내자라는 의미로 제가 작은 디저트를 샀습니다. 저희 동네에서 진짜 맛있는데요. 여기 진짜 진짜 맛있어요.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티켓팅 화이팅! 그 옆에 애기.
아, 아궁빵 못 갖고 왔어.
어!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내 선행을 찍기 위해서 사실 카메라 켰어. 너희들에게 주는 선물이야.
뭐야? 뭐야, 이게?
휘낭시에랑 마들렌인데 하나씩 뭐 가- 선택하면 돼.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어, 맞아. 하나씩 가져가. 두 개야.
오픈, 오픈.
인형? 내가 넣을까?
근데 빨리 찍어야 돼.
이렇게 들어도 괜찮아?
어.
약간 목 조르는 것 같은데.
좀 더 여기로 와봐.
아니, 이 차 가면 나는 아홉 시까지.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면 제가 아직 감기가 잘 안 나아서 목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칠 주년 엠디인데 제가 파티팩인가? 그거 하나 샀거든요. 이거 하나 같이 뜯어볼게요. <clears throat> 사실 제가 시험 기간인데 아직도 <laughs> 네, 내일이면 시험이 끝나요. 그래서 얼른 까고 시험 공부를 하러 가야 됩니다. 아, 생각보다 조금 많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하나밖에 안 샀어요, 저는. 네. 열면 아! 아, 귀여워! 럭키 세븐! 칠 년을 같이 달려온 시즈니 우리 럭키하게 영원해요. 영원하자. 일단 여기다 놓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조용히, 네, 제가 이사가면 예쁘게 써볼게요.
안녕하세요. 시험이 끝나서 방금 일어난 옥순이입니다. 아직도 감기가 안 가서 목소리도 이렇고요. 지금 이렇게 조용한 이유는 집에 사람이 있어서 조용히 까보려고 합니다. 짠! 어, 천러. 아, 미쳤다, 천러야. 아, 천러야. 진짜, 와, 천러잡이다.
자, 꺼내볼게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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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옷은 나중에 뜯고 이거 먼저 해볼게요. 다섯 장, 다섯 장씩 총, 총 열 장이에요. 파란색 좋아하니까 파란색 먼저 까볼게요.
하, 런쥔이가 없는 걸 알지만 <laughs> 여러분 인정? 진짜 인정? 저 진짜 천러잡이 인정? <laughs> 하자도 없고. 런쥔아, 왜 눈물을 닦고 있어? 너 울지 마. 울지 마. 두 번째. 캡. <gasps> So cute, 재민! 재민이. 아. <laughs> 런쥔이. 포카로 안아주는 런쥔이. 중복 같은데? 바로. 하나, 둘, 셋. 까꿍! 어! 나 중복은 이제 싫은데. 좀 섞어서 보내지. 아니, 근데 어떻게 그래? 기대도 안 된다, 이제. 어? <laughs> 컴포로만 와주는 우리 런쥔이. 아이고, 왜? 얍. 역시 천러. 제노. 걸. 해짠이. 어? 이거, 이거, 이게 주황색이었구나. 이거 제 갈망이었는데. 헐, 대박. 상관없다. 하나, 둘, 셋. 해짠이 천러인가? 마크. 얍. 천러. 어? <laughs> 아무리 런쥔이라도 중복은. 그래요. 제가 품을게요. 후디, 후디, 후디. 후드티 내일 입어야겠다. 야? 야? 어? 야. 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암튼 깡 이렇게 끝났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어디 있어? 스키즈다.
어, 추워. 밖에 있네.
아! 여기 있다. 대박. 어?
냅다 돼버려.
야, 나, 나.
냅다 돼버려. 야, 너무 조그만한데. 야, 잠깐만. 컸어, 컸어. 그래도 컸어.
이게 뭐야?
컸어. 컸어. 야, 나랑 똑같을 것 같아.
컸어. 컸어. 그래도 컸어.
어.
<laughs> 컸어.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얘는 어른 손 아니야?
이게 뭐예요?
대빵 크다. 쥐, 쥐점토 놀이한 거. 아, 재민이다.
쥐점터널이요? 스물둘 흑주성이야.
진짜 딱 재민이가 적당한 듯.
너무 안 돼? 야, 춥다. 얘 왜 반대지?
와, 해찬이. 미쳤다. 이건 아닌데.
싫어.
이거 마크다, 마크. 대박.
야, 근데 마스크도 안 쓰고 이러면 약간 사회적 체면이.
<laughs> 아, 괜찮아. 야, 제노 손 진짜 예쁘다.
니네 둘이 손 똑같잖아.
근데 제노 손이 더 예쁜 것 같아.
왜 그래?
더 가늘어.
맞아.
막. 포카샷도 못 찍, 예, 예절샷 못 찍고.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나 거 없어.
<laughs>
<laughs> 다 먹었어.
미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게 뭐냐면, 그, nct nation 두 번째 그 엠디거든요? 세컨 엠디? 제가 이걸 샀다는 것 자체도 까먹고 있었는데 왔네요. 이제 뜯어볼게요. 몇 장 안 샀어요. 저 진짜 조금 자, 조금 샀거든요. 저 진짜 조금밖에 안 샀죠, 여러분. 네, 이건 별로 탐이 안 나서. 어, 뭐야. 여기에 런쥔이가 나올 거라는 기대는 일도 없고요. 일단 누구든 나와도 드림이면 전 괜찮습니다. 태일? 오! <laughs> 정재현씨. 어, 요새 나한테 잘 오시네. 더 살걸? 윈윈! 어머! 역시 난 천러잡이야. 천러가 안 나온 적이 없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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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윈윈 풀 세트이야. 어머, 런쥔이. 너무 예쁘다, 런쥔아. 에이, 어떡해. 진짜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마크다! 하나, 둘, 셋. 정재현씨 중복. <laughs> 재현씨! 재현씨! 일단 이거를 얼른 젠지프에게 소식을 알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육백팔십칠 번 고객님.
와, 와, 어째이.
정제이.
<laughs> 정재현. 어, 좋아요. 십. <laughs> 괜찮?
정제이 십사 번.
<laughs> 난 십오 번.
이월 십사일.
<laughs> 이월, 오!
운명.
대박. 제가 다이어리를 샀는데요.
자, 넘겨볼게요.
예쁘죠?
따라따라따.
엥?
따라따라.
응?
이게
레전드. 거꾸로 인쇄돼. 아, 어떡해.
반대로 읽어볼게요.
아, 진짜 어떡해. 아트박스 문 닫았을 거 아니야, 그때는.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제 이천이십사 년은 <laughs> 거꾸로.
거꾸로입니다.
하하. 예쁘게 잘 쓸게요. 고마워요, 아트박스.
특별한 거야.
어, 특별한 거야.
너 선택받은 자야.
이쪽 건 정상인데.
예.
그냥 아까 너 뜯을 때 같이 볼걸.
예. 예.
진짜 예쁘다.
귀엽잖아. 저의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아, 행복해. 아, 난 모르겠다. 하나, 둘, 셋. 까꿍! 야, 올해 뭐야? 올해 왜 이래? 미쳤다. 올해 뭐야? 미쳤다. 토끼들. <laughs> 야, 올해 뭐야?